안녕하세요, 해그린TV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 멀리서 장성에서 구독자님 오셔서 지금 실방을 못했는데 오늘 실방해야 돼요. 너무 피곤해요. 그래, 옆집에 여기 보면 야생 조경도 하고 저희가 동부산 화훼단지잖아요. 저 그러면 이 언니가 여기 바닥을 어떻게 해야 될지 딱 아이디어를 주시는데 지금 내가 그거 배워야지 실방을 못 켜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마사를 깔면 마사는 움직이지 않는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파크를 하려다가 왜 그래 동생 이러면서 이제 인사도 안 하고 지내다가 이게 뭐야 길이 좁아 보이잖아 이러면서 저하고 마음이 맞는 언니를 만나서 지금 차 한잔 하고 있어서 칼라바텐스가 피었네요. 네. 아니 맞잖아, 이러면 길이 좁아 보이잖아 이러면서 지금 이끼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여기다 마사를 깔면, 굵은 마사를 깔면 움직이지 않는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조만간 마사 작업을 해서 또 예쁜 모습. 아니 제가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여러분. 요래 놓으면 길이 작아 보이잖아요. 이게 넓은 길이에요. 이게 1m가 넘어요 이 길이. 그렇게 안 보이신다고요? 1m 넘습니다. 해그리는 그린 말은 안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멀리서 이렇게 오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기 아니 그런 아이디어를 주시고 요거 지금 실생도 지금 주고 가고 있잖아요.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갑자기 그 잔설 변이가 이쁘시다는 거예요. 아유 저 비싼 거 이쁘다고 안 해서 천만다행이어서 이제 그거 선물 드린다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고 차 한잔을 하다가 지금 실방을 못 켜고 있습니다. 여러분 잠시 후에 다시 실방을 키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편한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